네, 지금 4시 31분이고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한 9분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근데 오늘 페이지 수는 한 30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뭐 당연히 다 할 수 없고요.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시간이 되는 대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은 말 그대로 이제 데이터로 보는 이제 상업용 부동산 시장입니다. 저는 알스퀘어의 유강민이라고 하고요. 이게 되나요? 네, 뭐 알스퀘어는 기본적으로 시장 데이터를 모으는 걸 이제 주력으로 합니다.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상당히 많은 조사 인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 데이터를 말 그대로 가가지고 아니면 전화해서 데이터를 얻는 식입니다. 뭐 자동화는 안 돼 있죠. 자동화는 안 돼 있고 어떻게 보면 무식하다고도 할 수 있는데 뭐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인 거죠. 제가 작년에도 이 DB에 대해서는 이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올해는 그걸 드리진 않을 거지만 기본적으로는 시장 데이터 말 그대로 임대료, 뭐 공실률, 그 다음에 매매 가격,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조사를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조사 인원이 50명이나 되기 때문에 이거를 말 그대로 사람이 흩어져서 조사하는 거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회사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올해 말에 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지금 RA 플랫폼, 그러니까 저희가 조사했던 특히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이제 모든 데이터들이 여기에 들어가서 뭐 직방에서도 이제 뭐 아니면 부동산 114에서도 만들었던 그런 플랫폼을 이제 저희가 이제 상업용 부동산을 대상으로 이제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올해 말에 저희가 그 플랫폼 출시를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거에 대한 내용보다는 이런 상업용 시장 데이터를 갖고 저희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개발하는 게 어떤 지표에 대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투자를 하든 부동산을 운영을 하든 뭘 하든 사실 시장의 데이터가 필요하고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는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트렌드를 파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러기 위해서 이제 많은 노력을 했고요. 뭐 대표적으로 저희가 만들어내는 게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대한 노력입니다. 그게 이제 뭐 미국에서도 이제 많이 쓰이고 있는 이제 케이슬러 방법을 이용해서 저희가 지수를 개발하는 작업을 저희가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갖고 있는 데이터를 이용해서 이제 지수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지수와 지표를 개발해서 왼쪽에 보시는 게 이제 오피스 가격이고 오른쪽에 보시는 게 이제 서울의 이제 지식산업센터가 해당되겠죠. 그래서 뭐 가격이 어떻게 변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표나 이런 걸 이용을 해서 사실은 시장에 대한 판단과 앞으로 이제 투자를 어떻게 할 것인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다음에 이제 기타 저희가 또 생각하고 있는 게 어떤 또 최근에 논의되고 있는 어떤 Bayesian이라는 이런 기법을 이용을 해서 사실 상업용 부동산 데이터는 굉장히 적습니다. 적기 때문에 어떤 그런 트렌드를 파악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맨 왼쪽에 그래프를 보시면 이 회색으로 쳐져 있는 게 그냥 단순 평균했을 때의 어떤 수익률에 대한 캡 레이트에 대한 그래프입니다. 그걸 이제 조금 더 발전된 기법으로 이런 Bayesian 기법을 이용을 하면 시장의 트렌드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지표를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로우 데이터, 시장의 로우 데이터와 이런 발전된 지표를 RA 플랫폼에 제공하는 걸 이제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뭐 이 부분은 넘어가는데요. 이런 어떤 지표를 갖고 저희가 실제로 이제 시장을 판단을 해본 겁니다. 그래서 작년에 실제로 시장을 판단해 봤고, 과연 이제 오피스 시장은 이제 거품인가, 너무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거품인가 아닌가를 판단하기 위한 이제 여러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근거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보시면 이제 약간 붉은색으로 나타내는 게 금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으로 나타내고 있는 게 가격의 변화입니다. 근데 제가 노란색으로 음영 처리되어 있는 부분이 가격과 금리가 같이 올라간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는 금리가 올라가면 가격이 떨어져야 되는데 오히려 금리가 올라가는데도 가격이 올라간 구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거품으로 의심이 된다라는 거고요. 이걸 어쨌든 저희가 만든 지표의 어떤 관계, 금리와 어떤 가격 간의 그런 관계를 이용해서 저희가 이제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추정을 한 겁니다. 네, 그래서 뭐 어떤 뭐 추가적인 거품의 존재가 있느냐에 대해서 저희가 나름대로 판단해 본 결과 이제 오피스 시장에 거품이 있다가 지금은 사라졌다라고 이렇게 저희는 뭐 이런 지표를 이용해서 나름 판단을 하게 됐고요. 네, 그래서 이 어떤 이 지표를 통해서 거품이 있다가 이제 사라지게 되면 다시 이제 정상화되는 과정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cap rate spread라고 하는 지표로 이제 얼마나 시간이 걸릴 건가에 대해서 저희가 한 2년 정도의 시간이 걸릴 것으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뭐 기타 이제 오피스 시장을 대상으로 했을 때 기타 시장은 어떻게 될 건가? 보시는 것처럼 아까도 보셨지만 이제 지식산업센터 왼쪽의 그래프에 파란색으로 보이는 게 지식산업센터, 빨간색으로 보이는 게 오피스인데 지식산업센터 가격이 굉장히 크게 높아졌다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오피스도 거품이 있다고 우리가 생각이 됐기 때문에 역시 지식산업센터도 거품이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물류 같은 경우에도 그 수익률이 많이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볼 때 굉장히 거품이 존재하는 시장이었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기타 저희가 뭐 거래 규모로 볼 때에도 과거에 비해서 시장이 굉장히 축소가 된 거죠. 그래서 투자가 이제 거품이 사라지면서 투자가 많이 감소했는 걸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앞으로의 공급의 어떤 상황을 보시면 중간이 이제 물류입니다. 물류는 앞으로 공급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죠. 올해까지는. 그래서 한동안 적어도 올해까지는 힘들 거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오른쪽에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공급이 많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힘든 시기를 겪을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것처럼 저희는 이제 지표나 저희가 로우 데이터를 이용해서 지표를 개발하고 이걸 갖고 이제 시장을 판단하는데 저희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거의 다 시간은 갔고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최근에는 물류에 대해서 저희가 시장을 판단하는 걸 이제 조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류의 입지에 대한 부분인데요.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이제 교통 비용이죠. 예, 교통 비용을 가장 최소로 하는 지역이 어딜까에 대한 이제 고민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교통 비용을 이제 모든 지역의 이제 교통 비용을 다 추정을 해본 결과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그런 교통의 어떤 비용을 추정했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노란색에 쳐져 있는 부분이 현재 그 시도별로 교통 비용이 저렴한 지역이 이제 얼마나 입지하고 있는가에 대한 그런 부분입니다. 예, 이런 식을 통해서 우리가 물류를 개발하거나 어떤 물류의 임대료를 만들 때에도 이런 입지적인 부분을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겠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 회사는 이제 단순한 이제 로우 데이터의 어떤 제공뿐만 아니라 그 로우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어떤 지표를 개발하고 그 지표를 통해서 어떤 시장의 상황을 판단하고 그거에 대한 view를 제공하는 것까지 이제 저희가 이제 올해 출시할 이제 RA 플랫폼에서 제공을 할 계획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